안녕하세요. 오늘은 월동이 가능한 지피식물 2탄을 준비했어요. 먼저 핑크빛 요정, 석죽패랭이꽃. 아, 이름부터 예쁘죠? 석죽과에 속하는 여러 해살이풀로 붉은색, 분홍색, 하얀색 꽃이 많이 피며 가장자리에 톱니 모양이 있어 화려해요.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내한성이 강하고 화단이나 분화용으로 적합합니다. 다음 타자는 천상초. 이름처럼 하늘에서 내려온 듯한 꽃인데 국화과의 여러 해살이풀로 여름에 하늘을 향해 작은 보라색 꽃을 무리지어 피우는 것이 특징이에요. 관리가 쉽고 번식력이 좋아 야생화 정원에 많이 쓰입니다. 마지막은 송엽국. 잎이 소나무를 닮아서 송엽국인데 다육식물의 일종으로 잎이 송진 잎처럼 길고 두툼하여 물을 저장해요. 여름철에 자주색 분홍색 꽃이 활짝 피는데 낮에 열리고 밤에는 닫힙니다. 건조에 강해 바위정원이나 화분에 잘 어울려요. 석죽패랭이꽃, 천상초, 송엽국. 이 셋 모두 월동이 가능한 지피식물로 정원에 심어보세요. 정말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